화면의 일부분을 캡처하여 슬라이드에 추가하기. 현재 열려있는 모든 창을 빠르게 캡처하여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열려있는 창의 일부분을 캡처하여 파워포인트 슬라이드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캡처 화면이 있는 한빛미디어 사이트로 먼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빛미디어 사이트에서 현재 보여지는 회사에서 바로 통하는 파워포인트 for Starters라는 이 책의 이미지를 캡처해서 파워포인트 화면인 이 왼쪽의 직사각형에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삽입 탭에 이미지라는 그룹에 스크린샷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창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열려있는 창들을 그대로 불러올 수도 있고요. 일부분만을 여러분들이 캡처해서 가져오고 싶다면은 화면 캡처라는 명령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파워포인트를 실행할 때 가장 최근에 본 파워포인트 화면을 열기 바로 전에 화면이 나타나고요. 마우스 포인트가 십자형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내가 캡처하고 싶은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영역을 짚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파워포인트 파일이 열리고 파워포인트에 내가 일부분을 캡처한 이 화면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나타난 화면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맞춰서 크기를 원하는 크기로 조정해서 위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주 손쉽게 홈페이지 안에 있는 어떤 특정한 일부분을 캡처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여타에 캡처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파워포인트 자체에서 화면 캡처를 이용하시면은 그 다른 캡처 프로그램에서 캡처를 하고 저장하고 또 그 있는 파일을 파워포인트를 열어서 파워포인트에서 또 불러와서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을 하지 않아도 파워포인트 자체에서 삽입 탭에 이 스크린샷, 화면 캡처라는 것을 이용하시면은 손쉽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화면 캡처처럼 많이 쓴다 나는 그러면은 아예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내놓고 쓰셔도 좋습니다. 화면 캡처라는 명령 위에 마우스 포인트 갖다 놓고요. 마우스 단추 오른쪽 단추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라는 것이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추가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바로바로 버튼 눌러서 명령 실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좀 화면 캡처 작업을 좀 더 빠르고 쉽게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화면의 일부분을 캡처해서 넣는 방법 꼭 알아두시고요. 실제 실무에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